어, 저 위에 있네? 안 먹어. <clears throat> 안 먹어. <laughs> 안 먹어. 너무 멀어. 아, 차. 차를 타고 저기로 가면 되고요. 아, 고정이 돼 있었네? 아, 야영지 뚫는 방법 중에 쉬운 게 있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 그거는 뭐 방송을 끄고 한번 하든지 하는 방법을 찾아야죠. 어떻게든. 그게 좀 더 빠르게 갈 수 있다고 하면 그렇게 해야지. <clears throat> 저 눈깔 모양은 뭐죠 근데? 뭐 감시... 어, 쉣. <clears throat> 민간인인 척 바로 걸렸구요. 따라오냐? 따라오면 죽일 건데 안 오네. 아, 이삼십 분이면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네요. 헬기 한 대 있고. 절로 가. 어? 저 돼지 하나 있다 저거. 저 못 가겠다. 어우 쉣! 저런. <laughs> 오케이. 클리어. 저기 살짝 낮은 데로 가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밑에 적 하나. 컷. 요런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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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수구리. 아니 앉아. 샷건 들고. 어어 잠깐만 잠깐만 소음기. 아, 이건 소음기가 안 껴져? 아, 뭐야. 십팔에 이거밖에 없네 그러면?
It's on you to make sure all your gear's set. Radio bullshit piece of kit.
어, 확인.
You can't call me. I can't get you any backup. Got it?
잠깐 빠져 잠깐 빠져 잠깐 빠져.
Man, I got out here. Shot
오케이 가자. 아, 쟤도 가네?
This job has cost me damn near everything. I'll do it all over again.
아, 오케이. 구르는 게 왜 이렇게 희마리가 없어? 헤드샷. 나랑 같이 가자.
<clears throat> 어, 던지기 되나? 얘라 이 새끼야! 어어? 팀원 발각됐대요. 그럼 그냥 싸워도 되네. 조사버려 그냥. 지원 요청 중. Reloading! 앉아. 대기. 뭐냐 저거는? 포탑이네? 아! 아, 씨. 야, 그냥 갖다 갈겨버리는구나. 여기 적어놓은 왜 이렇게 몸뚱이가 말랐어? 뭘 못 먹나봐 밥을. 말라 비틀어졌는데? 저기 옆 동네 돼지는 겁나 뚱뚱한데 얘네 뭐야? 저 뛰어다니는 폼도 봐. 무슨 발 피겨 스케이팅 하나 <laughs> 사뿐사뿐 걸어댕겨. 곧 소환될 예정. 전 피떡이 됐는데. <laughs> 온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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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떡이 돼버렸는데? 아, 하기는 아, 그 차이가 있네. 여기는 멸치라서 두 방 맞으면 죽는데 뭐요? 너 왜 여기 있어? 아이 젠장. 왜 그래? 어이씨, 버그 걸렸다. 이거 왜 이래? 뭐야 이거? 뭔 일이요? 왜 이리야? 왜 이리야? 원래? <laughs> 원래? 뭐야 이게? 뭐야, 폭탄이 더 까?
죽어 죽어도 나는 간다. 빌어먹을 세상아. 니들이 날 막아도 나는 간다. <clears throat> 이거 살리면 다시 고쳐지나? 아, 이지랄. 조졌다. 그치? 아니 눈뽕 말고! 아, 아, 폭탄! 눈뽕 말고 폭탄! 이거 왜 안 던져져? 아 예병. 아우씨. 아우 예병 그냥. 얘 이 그지 같은 게임 진짜. <laughs> 아 방금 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방금 떴어요. 이 이 아, 좀 옆, 옆, 옆으로 좀만 붙여주시면 안 될까요? 방금 떴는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소생 떠서 그 소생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뭔 일이요? 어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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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뭐야, 태울 수가 있어? 이야, 야 이런 게 되네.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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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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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 미쳐. 간지 미쳐. <laughs> 이 뭔데 이게? 기다려야 되나? 또 밖으로 나가면 괜히 고장 날 것 같은데? 제발. 그렇지! 빌어먹을 버그. 아씨. 안전한 구출 지점이 전술 지도에 추가되었다. 절로 가면 되네. 탑승.
이거 화면을 삼 인칭으로 못 바꾸나? 삼 인칭이 안 되네? 이러면 겁나 어지러운데? <clears throat> 와, 뒤에 드라락 울리는 거 봐. 살짝 기분 나쁜 소리가 들려. 치과 그 드릴 소리가 들리는데? 아, 소름 돋아. 나 데리고 와야 되나? 어디로 간 거야? <clears throat> 이거 뭐야, 끝난 건가? 그냥 가면 되나? 아, 뭐야, 저 여기 있네, 이 아저씨? 탑승. <clears throat> 보통 시야 변경이라고 하면 X나 Z나 V, 아이고 눈뽕, Q, 어, E 누르면 큰일 난다. <laughs> E 누르면 조진다. G? G는 안 되네요. Alt? Alt도 안 돼요. 컨트롤, Shift, Tab, 일, 이, 삼, 사. 아, 인터페이스가 이거네. 어, 방 한 대 맞았는데? 죽어 이 새끼들아! 가면서 모든 놈들한테 다 시비 걸어. Shots fire. Shots fire. 샷. 때려. 발사. 불. <laughs> Fire.
불샷. <clears throat> 이거 그냥 말 걸면 되나? 대화하기?
You want to tell me where Paula Madeira is?
She's a good person.
이거 완전 꼬맹이네 이거?
What do you want her for?
I'm working with some people to take down a sector of drones. We need her help.
I heard her name when they were talking about Restricted Area zero one. She might be there.
해결.
So we know where she is. My guess is she's Sentinel's ace in the hole in the killer drone program.
Assholes! You're gonna get her, right?
에소스.
I don't give a shit what it takes.
Take it easy. I'll handle it.
요 캐릭터를 내가 어디서 많이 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 몇 시죠? 열두 시 이십일 분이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할까요 오늘은? 레벨 시스템이 있는 게 기존의 고리 시리즈랑 달라가지고 이거 그냥 디비전한 느낌인데? <laughs> 오케이, 일단 오늘 고스트 리콘 브레이크 포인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오케이, 끝. 끝. 녹화 끝.